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직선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면 일 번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를 지나고 x축 양의 방향으로 육십 도. 자, 육십 도는 루트 삼인데 아, 여기 모는 정점에서 찾을 수가 없죠. 자, 육십 도라고 하는 것은 정삼각형에서 만들어지는 각도입니다. 그래서 같은 거리로 하면은 점이 두 개가 더 생기죠. 바로 이 세 점을 이으면 정삼각형이 되고요. 그때 그 각이 육십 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바로 기울기가 루트 삼이 되는 y는 루트 삼 엑스 플러스 사 루트 삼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마이너스 사 콤마 오를 지나가고요. x축 양의 방향으로 백삼십오 도니까 어, x축 음, 음의 방향에서는 사십오 도가 되겠죠. 사십오 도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고요. 세 번째는 x절편이 오고 y절편이 마이너스 삼. 그러면 x절편과 y절편을 나타내고 그냥 그대로 직선을 그어주면 어, 오분의 x 마이너스 삼분의 y는 일 또는 y는 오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네 번째는 x절편이 삼이고요. y절편이 이가 되니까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으면 어, 삼분의 x 플러스 이분의 y는 일 또는 x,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됩니다.